Acceptance Test Driven Development, ATDD, a method of collaboratively creating acceptance test criteria that are used to create acceptance tests before delivery begins.
네, 오늘의 애자일 단어는요. ATDD, Acceptance Test Driven Development고요. 자, 이거 말 그대로예요. 어떤 개발 환경 속에서 테스트를 주도하면서 acceptance를 하겠다, 인수를 하겠다라는 거죠. 이랬을 때 기본적으로 우리 어떤 상품이 어떤 프로젝트에서 나왔어요. 그러면 이 상품을 인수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이런 acceptance를 할 수 있는 이 criteria가 형성이 돼 있어야 될 거예요. 그랬을 때 이거 계속 테스트 해보면서 development 하겠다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 ATDD 좀 아셔야 되는 거는 얘네는 어떻게 하느냐, 이제 네 가지로 얘네도 이렇게 도는데 처음에 discuss예요. 막 논의하다가 그 다음에 distill 하고요. Distill 하겠다라는 말은 뭐냐면 어떤 거를 추출해내겠다, 뭐 뽑아내겠다 이런 거예요. 어떤 아이디어를 discuss 한 다음에 우리가 뽑아내겠죠. 그런 다음에 develop해요. 자, 개발하겠죠. 그런 다음에 데모로 실제로 해봐요. 이 데모로 한다라는 것이 요 테스트란 단어. 네, 여기에 중요점이 있죠. 실질적으로 해보고 테스트 해보고 이게 맞나 안 맞나 한번 해보겠다. 자, 요렇게 하는 거 ATDD 단어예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